네, 23년 35번 분석 강의입니다. The irony of early democracy in Europe is that it thrived and prospered precisely because European rulers for a very long time were remarkably weak 라고 나왔어요. 자, 일단 주어가 여기까지가 주어죠. 자, 아이러니한 점, 그러니까 뭔가 역설적인 점, 우리가 보통 irony는 paradox라는 단어로도 바꿔 쓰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초기의 어떤 민주주의, 어디에서의 유럽 안에서의 초기 민주주의의 아이러니한 점은 바로 that절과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명사절 that절이 나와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요 it는 유럽을 의미합니다. 유럽이 번영하고 번창했다라는 건데 정확하게 뭐 때문에 번창 번영을 한 거냐면 유럽의 통치자들이 오랜 기간 동안 여기서 이제 부사구가 나온 거고 오랜 기간 동안 놀라울 정도로 약했기 때문에 그래서 번영 번창했다라는 것. 이게 바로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의 아이러니한 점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국가를 통치하는 그런 통치자의 어떤 권력 권한이 약하다라고 한다면 그 나라의 어떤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되려 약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유럽이 번창 번영할 수 있었다라는 좀 약간 역설적인 상황을 우리가 이제 아이러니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봐야 될 점은 요 보어 자리에 쓰여 있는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thrive와 prosper는 다 일형식 동사로 지금 쓰인 거예요. 얘는 지금 절대 수동태로는 대체가 안 되는 능동태 형태로 지금 쓰여 있다는 거 확인해야겠고 동의어로는 flourished가 있습니다. 얘도 이제 번영 번창하다라는 유의어로 얘도 일형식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because예요, because of예요. 당연히 뒤에 문장 확인할 수 있겠죠? 문장이 뒤에 나와 있기 때문에 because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놀라울 정도로라는 부사가 weak라는 보어 형용사를 꾸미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for more than a millennium after the fall of Rome, European rulers lacked the ability to assess what their people were producing and to levy substantial taxes based on this. 자, 여기서 이 for이 동안의 의미로 쓰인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1000년 이상 동안, millennium은 1000년을 의미하죠. 자, 근데 뭐 한 후부터 1000년 후냐면 이 after도 지금 전치사로 쓰여서 좀 fall 하면 이제 collapse의 의미로 쓰였어요. 뭔가 붕괴나 몰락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의 몰락 후 1000년 이상 동안 하면서 부사구가 완료가 됐고요. 유럽의 통치자들 주어입니다. 는 부족했어요. lacked가 타동사라서 목적어가 부족했다라는 건데 여기에 ability 뒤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And까지가 하나의 구고요. 그 다음에 and 다음에 또 하나의 to부정사구가 ability를 꾸며주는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여 있는 형용사구입니다. 자, 이 뒤에 to는 생략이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어떤 동사를 하고 어떤 동사를 하는 능력이 부족했냐면 첫 번째 분석하는 능력, 평가하는 능력이 부족했는데 이 뒤에 목적어가 어제 the thing which죠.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절이니까 그들의 사람들, 그러니까 그 유럽 통치자들의 민족들을 의미하겠지. 가 생산하고 있는 것을 얼마나 생산하고 있는지를 분석하고 평가하는 그런 능력이 부족했고요. 두 번째로 부과를 하는 능력도 부족했답니다. 상당한 tax, 세금이죠. 이것에 기반한, 여기서 이것이라는 건 좀 전에 나온 그 분석에 기반한 상당한 세금을 부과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부족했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국가가 어느 정도의 국민들이 어느 정도의 이 매출을 내고 있고 이런 것들이 파악이 돼야만 지금 현재 같은 경우도 국세청에서 넌 이만큼 버니까 이만큼 10%면 이 정도의 세금은 내야 돼. 이런 것들을 정확한 판단과 기준을 가지고서 세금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런 능력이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사람들이 능동적으로 만들어내는 주체니까 be 플러스 ing라는 걸 확인해 줘야겠고요. 요 levy라는 동사, 부과하다는 impose라는 동사와 똑같아요. 보통 목적어에 세금이 오고 세금을 부과하다라는 의미고요. Substantial은 우리가 considerable 또는 significant와 같은 단어로 상당한이라는 형용사 의미를 갖게 되죠. 자, 그렇게 나왔습니다. The most striking way to illustrate European weakness is to show how little revenue they collected 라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주어는 일단 동사인 is are까지입니다. 그래서 가장 놀라운 방법이래. 이 뒤에 to부정사가 또 얘도 형용사적용법으로 꾸며줍니다. 그래서 유럽의 어떤 약함, 유럽이 얼마나 이제 쇠약했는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눈에 띄는 방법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럼 way가 수일치를 결정하니까 단수동사 is가 왔죠? 뭐입니다? 요 뒤에 to부정사 하는 것입니다. 또는 이거 동명사 하는 것입니다. 이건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 다 가능합니다. 그럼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냐면 의주동을 보여주는 거래. 그러면은 얼마나 적은 그런 수익을 그들이 모집했는지, 그러니까 얼마나 적은 양의 세금을 그들이 확보했는지라는 거를 지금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맥락상 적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little이 들어가야 되지 반대 표현인 much가 나와서는 절대 안 되겠고요. 또는 문법적으로 few가 돼서도 안 되는 게 그 뒤에 revenue는 돈의 양이기 때문에 셀 수 없는 개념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의주동의 어순이 나온 거니까 여기에 의문문의 어순인 뭐 did they collect 이런 의문문 어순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자리는 show의 목적어 간접 의문이 들어갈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Europeans would eventually develop strong systems of revenue collection, but it took them an awfully long time to do so. 자, 그래서 유럽인들은요, 요 would는 과거에 했었던 사실을 전달합니다. 뭐뭐 했었다. 그래서 결국에는 develop 했다. 그러니까 개발한 거죠. 아주 강력한 체제는 체제인데 이런 세금을 확보하고 수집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체제를 개발을 해냈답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서 그들에게 굉장히 오랜, 굉장히 awfully가 지금 부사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죠. 뭐 하는 것이 여기서 to do so가 의미하는 거는 요 앞에 있는 to 부정사구에 요 앞에 있는 동사구 to develop 그리고 strong system of revenue collection 그 부분을 지금 동사구 반복을 막기 위해서 지금 to do so가 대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세금을 확보하는 강력한 체제를 개발하는 것이 그들로 하여금, 여기서 그들은 유럽인들을 말하겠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라는 얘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in medieval times. 자, 이런 중세 시대에는요. And for part of the early modern era. 자, 그리고 여기 전명구가 앞에도 부사구를 나타냈지만 뒤에 and 다음에 전명구가 하나 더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 A and는 부사구와 부사구를 지금 병렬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앞에도 전명구, 뒤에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중세 시대와 그리고 초기의 현대 세대, 시대의 일부 동안 이렇게 부사구가 시간 부사구가 나와 있고요. Chinese emperors and Muslim caliphs were able to extract much more economic production than any European ruler, with the exception of small city-states. 자, 그래서 중국의 황제들과 이 이슬람교의 칼리프들, 이 교도들이 더 많이 추출할 수 있었대. 훨씬 더 많은 경제적 생산물에 대한 세금을 받아 수익으로 걷어들일 수 있었다라는 거를 지금 extract the economic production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꿔 표현하면 이제 impose나 아까 나왔던 levy 뒤에 taxes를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were able to는 could의 동의어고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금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 자, 여기 앞에 비교급이 있었죠. much more이라는 비교급이 있었으니까 요 than 다음에는 비교 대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구랑 비교했을 때 중국 황제들이 더 많이 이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었냐면 그 어떤 유럽 통치자들. 근데 with the exception of는 이제 except나 except for 같은 이 전치사 구입니다. 그래서 명사를 제외하고, 그죠? 요 뒤에 아주 작은 어떤 도시 국가들을 제외하고서는 이 그 어떤 유럽 국가들보다, 국가의 이 통치자들보다도 이 중국 이 황제들이나 이 무슬림의 칼리프들, 요 사람들이 더 많은 세금을 확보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잘 읽어보면서 자기 걸로 체화하길 바래요.